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인 애완동물 모발 진공 청소기와 그루밍 도구에 대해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ATUBAN 애완동물 모발 진공, UOOU 오인일 애견 바리깡, 그리고 SHANG MAO 반려견 그루밍 드라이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ATUBAN 애완동물 모발 진공입니다. 이 진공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반려동물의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카펫이나 소파 같은 털이 잘 붙는 곳에서도 훌륭한 성능을 발휘하죠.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를 걸러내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줄여줍니다. 가벼운 무게로 손쉬운 이동이 가능하며 다양한 노즐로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UOOU 오인일 애견 바리깡입니다. 이 바리깡은 털깎기, 다듬기, 미용, 마사지, 청소 등 다섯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친 제품입니다. 다양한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반려동물의 털 길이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작동으로 반려동물이 두려워하지 않고 편안하게 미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충전식으로 이동이 간편하며 배터리 수명이 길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SHANG MAO 반려견 그루밍 드라이어입니다. 이 드라이어는 반려동물의 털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말려주는 제품입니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반려동물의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효과적으로 털을 말릴 수 있습니다. 강력한 바람으로 빠른 시간 안에 털을 말릴 수 있어 특히 목욕 후 유용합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경량 디자인으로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ATUBAN 애완동물 모발 진공, UOOU 오인일 애견 바리깡, SHANG MAO 반려견 그루밍 드라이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제품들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청소 및 미용을 도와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반려동물에게도 편안함과 행복을 선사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